종교는 나약한 인간이 죽음과 무한한 세상에 대한 동경과 바람, 그러한 것에 대한 상상과 가상을 통한 만족과 이해를 돕기 때문에 종교가 반드시 역사적 사실, 과학적 사실에 부합되어야 될 의무가 없고, 그러한 이유 때문에 종교의 자유라는 이름으로 종교의 상상과 가상과 또 억지, 더러는 폭력까지도 사회가 어느 정도 허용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종교라는 이유만으로 그 종교의 억지와 상상과 가상이 너무 누적되어서 종교가 갖고 있는 기본적인 성격과 기본적인 이론이나 사실성에서 반사회적인 억지와 폭력을 조장한다면 그것은 사이비 종교 또는 미신으로 제재되어야 하는 것인데, 그러한 사회적인 필요에도 불구하고 인류 최대의 종교인 기독교 성경의 경우에는 매우 난해하기 때문에 예수께서 처형되고 우리와 육신을 떠난 상황에서 상당히 많은 억지와 편집과 과장이 기록된 성경에 대해서 올바른 이해와 판단을 상실하여 아주 공부를 많이 한 서양의 신학자들이 이천 년 동안 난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반사회적인 억지와 과장이 마치 오염물처럼 누적되어서 기독교가 가진 자의 폭력과 탐욕을 정당화하는 반사회적인 종교로 몰락하고 있다는 사실에 종교의 올바른 질서와 사회 폭력과 오염을 없애려는 노력은 우리 인류가 단합해서 올바른 교육을 통해서 추구해야 나아갈 교육 사업인 것은 이 세상에 가진 자와 빼앗긴 자의 분쟁이나 국가와 국가 간의 대립과 전쟁 갈등, 세대와 세대의 그 분쟁과 불화의 그 핵심에 기독교 성경이 해결하지 못한 많이 산처럼 누적된 종교의 난제가 도사리가 있고, 그것이 사실상 인류를 서로 싸우게 하고 탐욕을 부채질하고 자원 고갈과 사회 분쟁을 증폭시키는 사회의 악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본인은 성경 속에 무수하게 산적되어 있는 성경과 성경의 대립과 모순, 그로 인한 기독교 신앙의 부패와 탈선과 오염, 그러한 것을 바로 잡아야 된다는 신념과 그리스도의 올바른 인도로 말미암아 성경에 대한 올바른 지식과 올바른 이해와 올바른 신앙의 기초가 되는 성경 지식에 대하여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종교는 그것이 오랫동안 여러 사람들에게 관습적으로 반복돼 믿어왔고, 또한 계급주의와도 엇비슷한 성직자 간의 권위와 사회적인 파워에 의해서 저들의 주장이 일방적으로 강요되어 온 것도 사실이며, 그러한 막연한 대다수 인류가 관습적으로 고정관념으로 믿어온 이유 하나 때문에 종교에서 새로운 신학적인 연구의 발표나 올바른 이성적인 판단이 감정적이고 선동적인 관습에 의해서 억압되어 왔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십일 세기에서도 아주 깊이 있게 공부한 신학자가 성경에 대한 올바른 판단을 연구해서 사회에 제시했더니 그러한 신학자에게 폭력의 협박이 가해지고 실질적으로 폭력까지도 행사되는 종교의 억지 권위와 계급주의적 폭력 야만적인 습성이 비단 후진 국가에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미국과 유럽 같은 선진 국가에도 존재하며 인류를 위협하는 부정하지 못한 그러한 사건들이 또한 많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아주 오랫동안 신학을 연구한 훌륭한 학자들의 새로운 발견이 학자들이 왜소해질 수밖에 없도록 협박을 가하거나 그러한 제압된 분위기 속에서 많은 신학자들이 값지게 연구한 신학 연구 결과가 신학자들이 의기소침하게 자신들끼리 어려운 토론 방식으로만 통용되거나 신학의 그 이해와 연구가 너무나 난해한 부분도 없지 않아서 일반인들이 근접하기 어려운 논리와 어법과 단어가 즐비해서 가까이 못 다가서는 그러한 폐해도 많았기 때문에 본인은 신학의 새로운 연구와 올바른 판단력이 되도록 많은 크리스찬과 인류에게 올바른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지가 전파되어 인류가 안고 있는 분쟁과 모순과 억지와 폭력과 갈등에서 헤어나올 수 있는 방법의 하나로서 이러한 신학상의 어려운 난제들을 보다 쉽고 많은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신학 강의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기존에 완고한 신학적인 또 기독교에 대한 잘못된 광신적인 믿음을 강요받고 또한 그런 것에 평생을 몸 담아오며 생활해온 반복적인 억지와 가장 속에서 잘못된 신앙의 길로 들어선 많은 시민들에게는 이것이 더러는 도전이 될 수 있겠고 더러는 불쾌감을 줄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이 진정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온 우주를 주관하시는 진정한 하나님이라면 이 세상을 운영하는 법칙인 이성과 이성이 만들어 놓은 그 체계인 양심, 그러한 이성과 양심의 커다란 굴레에서 합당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이 나의 신앙적인 고백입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부르기 시작한 것은 예수께서 병자를 치유하는 과정에서 악령이 떠나가면서 하나님의 아들이여 왜 우리를 핍박하시옵니까 하는 그러한 말이 맨 처음 성경에 등장하고, 또 그러한 성경 속에서 하나님의 아들, 기름 부은 자, 메시아, 통치자에 준하는 헬라어인 그리스도라는 말로서 예수를 통칭하기 시작한 데서 하나의 전통으로 삼아 내려오는데, 이것이 과연 예수께서 바라던 것인지 또한 성경 그대로의 사실인지에 대해서 한번 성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팔 장 이십구 절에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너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묻는 대목이 나옵니다. 본문을 읽어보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예수께서 물으시자 베드로가 선생은 그리스도이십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예수께서 자기 이야기를 아무에게도 하지 말라고 당부하셨다. 예수께서 이때에 자신이 그리스도라는 말을 하지 말라고 단단히 당부한 대목에 대해서 이천 년 동안 기독교인들은 그 이유에 대해서 몰랐던 것이 사실입니다. 예수께서 자신에 대해서 그리스도라고 부르지 말라고 당부한 이유는 그리스도라는 말은 헬라어의 통상적으로 왕을 뜻하는 바실리우스라는 행정적인 왕의 명칭과 함께 메시아 또는 기름 부은 자에 해당하는 종교적인 색채가 강한 왕을 뜻하는 바실리우스라는 말보다는 좀 더 덜 대중적으로, 보다 종교적으로 왕을 지칭하는 단어입니다. 베드로가 했던 말, 헬라어 원어로 σὺ εἶ ὁ Χριστός, 당신은 기름 부은 자 왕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는 대목은 예수의 제자 중에서 가장 높은 수제자인, 또한 카톨릭에서 가장 권위 있는 초대 교황으로 추앙하는 베드로가 예수를 하나님의 기름 부은 자, 이 땅의 왕인 그리스도라고 맨 처음 인정한 대목으로서 카톨릭과 기독교에서는 이 대목을 가르쳐 믿음의 수훈자로서의 베드로를 추앙하며 믿음의 수칙으로 이천 년 동안 존중되어 왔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예수의 권위가 병들린 자들에게 하나님의 아들이요 또한 그리스도라고 제자들에게 불리기 시작하면서 예수님은 그 입지가 점점 줄어들어 결국에는 이방인의 풍습에 대해서, 종교와 관습에 대해서 너그럽고 관대했던 로마 제국이 가장 금기시 되어온 반역 죄목으로 삼아 예수를 처형하는 데에 촉매가 되었다는 사실은 매우 아이러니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피지배국가, 식민국가의 사람들 중에서 인재를 등용하여 로마 시민권을 주기도 하였고, 또 그들의 종교적인 관습에 관대하여 했던 로마라 할지라도 그들이 가장 두려워하고 가장 경계해야 됐던 대상은 그 국가에서 반란을 도모해서 로마 제국의 역모를 꾀하는 무리였는데, 예수님을 제자들이 헬라어의 왕에 준하는 그리스도라고 부르고 또 길거리의 군중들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고 불러대니, 이것은 제사장들이 예수를 없앨 궁리를 하는데 가장 좋은 단서를 마련해 주었고, 그것이 아니더라도 로마인의 귀에 들어가는 즉시 로마인들이 처형을 할 수밖에 없는 식민 지배 국가의 법률이 있었으므로 이러한 위험을 미리 알고 예수께서는 자기 자신을 그리스도라고 부르는 것을 극히 경계하셨던 것입니다. 마가복음에는 예수께서 자신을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야기를 아무에게도 하지 말라고 단단히 당부하셨다. 이 정도로 기록된 비교적 사실에 충실한 기록이 있는 반면에 마태복음에 들어서서는 이것이 한층 과장이 되어서 마태복음 십육 장 십오 절을 보면은 예수께서 이번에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생각하느냐 하고 물으시니, 선생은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그리스도이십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자 예수께서 시몬 바르요나, 너에게 이것을 알려주신 분은 사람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 너는 복이 있다. 잘 들어라, 너는 베드로이다. 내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터인즉 죽음의 힘도 감히 그것을 누르지 못할 것이다. 또 나는 너에게 하늘나라의 열쇠를 주겠으니 무엇이든 땅에서 매면 하늘에도 매일 것이요 땅에서 풀면 하늘에도 풀려 있을 것이다 말씀하셨다.
그리고 예수께서 자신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단단히 당부하셨다. 마태복음이 얼마나 장황하게 당시의 역사적인 상황을 고려하면 전혀 있을 수 없이 자신에게 그리스도라고 위험하게 말하는 베드로에게 격려하고 또 앞으로 일어날 그러한 애매모호한 일에 대해서 확신 있게 약속을 주고 또 이 모든 것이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이라는 그런 엄청난 부수적인 구절까지 덧붙인 것은 이것이 과연 자신이 그리스도라고 불리우는 것을 경계하고 두려워했던 예수의 입장을 우리가 생각하면은 이 마태복음에 나오는 한창 덧붙여진 과장의 구구절절이 그것이 과연 가능했겠느냐, 아니면 신앙적인 과장과 신비함을 더하기 위한 편집이었겠느냐 하는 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이성적인 올바른 판단을 하기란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을 문제 삼는 이유는 왜 그냥 암송하고 그냥 성경이라고 무작정 이슬람 코란처럼 숭배하고 코란 자체를 숭배하지 않을 때에서는 엄하게 보라는 그러한 관습대로 살면 되지, 그것을 굳이 옳거니 그르니 판별할 필요가 무엇이 있느냐 하고 반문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성경에는 서로 모순되고 서로 다른 과장이 꾸준하게 계속 반복되고 대체하며 온전한 이성 판단력을 가진 신앙인들을 괴롭히는 것이 사실인데, 이렇게 당시의 상황과 성경의 구절에 서로 대치되는 부분을 비교해서 우리가 올바른 판단을 하게 되면은 성경에 서로 대치되는 부분 가운데 A와 B가 서로 대치할 적에 아, A라는 말이 옳고 B라는 말이 틀린 것이다 하고 올바른 판단, 더 나아가서는 올바른 신앙 생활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것이죠.